안녕하세요. 저는 손정아라고 합니다. 임상심리 전문가이고 인지심리학 박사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그 학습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과 어머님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제 목표이고 지금 현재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그 산만한 아이들, 덤벙거리는 아이들이 정말 수학에서 계산 실수가 진짜 많거든요. 그다음에 받아쓰기나 뭐 글씨 쓸 때 철자법 틀리는 거, 이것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뭐 받아쓰기에서 자기 능력과 점수를 못 받는 경우 많고, 그다음에 수학, 특히 이제 수학 점수가 자기 능력보다 훨씬 덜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래서 나오는 점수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이 너무 좌절하고 실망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근데 우리가 공부를 왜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목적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그때는. 그 교육 안에서 행해지고 있는 내용을 이 아이가 습득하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 습득을 위해서 교육을 받는 거잖아요. 지식 습득을 위해서 교육을 받는 건데, 그걸 갖다가 이제 점수를 받아서, 아, 높은 점수를 받았으면 얘가 습득을 잘했구나, 낮은 점수를 받았으면 얘가 습득을 못했구나 라고 이제 점수와 습득 수준을 동일시시켜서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산만한 아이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만큼 점수를 내지 못합니다. 실수가 있어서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실수가 많아서 점수가 충분히 나오지 않는 아이가 자녀인 그런 부모님들께서는, 아, 내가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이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점수에 연연하지 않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아이가 이 내용을 알고 있는가, 알지 못하는가, 알지 못하고 있는가, 그것을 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거를 정말 단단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 하셔야 되는 일이 뭐냐면, 점수가 나왔을 때 점수에 연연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정말 알았는데도 틀렸는가 몰라서 틀렸는가 그거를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 이제 공부를 할 때도 할 수가 있겠죠. 특히 이제 수학 같은 경우에 문제집을 풀잖아요. 이제 많이 연습을 해봐야 좋은 점수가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뭐 단원평가 준비 예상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학습지마다 참 많아요. 근데 이제 그걸 푸는 거죠. 뭐 25문제면 25문제, 20문제면 20문제 푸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거 연습이니까 한번 풀어봐. 뭐 이제 푸는 거예요. 다 풀고 나면 채점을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이 아이가 틀린 것도 있고 맞은 것도 있을 거예요. 틀린 걸 보고 아이가 몰라서 틀린 거면 가르쳐 줘야 되겠죠. 실수해서 틀린 거면 그걸 다시 풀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틀렸다가 그 다음에 회생이 되는 과정이 부모님과 자녀 사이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제일 처음에 단원평가를 그냥 자기 혼자 풀었을 때 단원평가 예상 문제를 자기 혼자 풀었을 때 70점을 받았는데 실수한 거를 자기가 이걸 실수했어. 그래서 다시 잘 고쳐서 맞게 되었다면, 그래서 정말로 몰라서 틀린 것만 틀리다고 했더니 90점을 받았다면 이 아이는 엄마 아빠에게는 90점만큼 이 내용을 이해한 아이다 라는 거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제일 처음에 받았던 70점에 대해서도 무시하면 안 되세요. 이거 네가 고쳐가지고 90점을 받았네. 너 이 내용을 90점만큼은 아는구나. 그런데 만약 이거 고치지 않았으면 너 70점인 줄 알겠어, 남들은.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아, 네가 아는 만큼 진짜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는 네가 아는 만큼 다 충분하게 네 실력 발휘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이제 조금 좀 거들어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 이 아이가 아, 내가 90점짜리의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70점밖에 못 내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학교 가잖아요. 시험을 보잖아요. 또 실수를 합니다. 당연히 또 실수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와가지고 그 틀린 것들을 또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수를 한 거는 좀 애가 다시 풀어봤을 때 맞았으면 또 이거 맞은 거 다 해보니까 야, 너 95점이야. 근데 너 95점만큼 잘하는데 선생님은 너 70점인 줄 알겠어. 친구들도 너 70점인 줄 알겠다. 아, 너무 안타깝다. 하지만 엄마는 너 95점 있는 건 알아. 95점만큼 아는 거 알아. 그런데 다음에 시험 볼 때는 친구랑 선생님들도 엄마나 아빠처럼 네가 95점을 받는 아이인 거 알게 해주자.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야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가서 갈 때 또 시험 보러 갈 때, 자, 너는 뭐 또 준비를 했겠죠. 너는 뭐 90점만큼, 95점만큼 아는 아이니까 친구들한테도 보여줘. 막 이제 이러면서 격려해서 또 실수를 합니다. 분명히. 또 실수를 하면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과정을 계속 이제 반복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 와중에 지난번보다 조금 실수를 덜 했다면, 아, 발전했다고. 그걸 좀 칭찬을 해 주셔야 돼요. 네가 노력했구나. 아, 이제 노력했는데 아직 뭐 한 10점 정도의 차이가 남았다 그러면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되겠다. 이렇게 또 지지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과정이 좀 여러 번 있어야 아이가 이 시험 볼 때도 좀 신경을 써서 합니다. 집에서 엄마랑 수학 문제를 풀 때는 너 집중해서 해. 막 이제 이러기도 하고, 뭐 시간 분량 나누기 뭐 이런 걸 해서 하기도 해서 아이가 실수가 좀 줄어들 수 있는데 학교에서는 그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아이가 스스로 늘어야 되는데 그 늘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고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해야 할 일이 요즘 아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숙제하다 보면 수학 숙제가 걱정되고, 수학 숙제하다 보면 국어 숙제가 걱정되고, 뭐 국어 숙제하다 보면 선생님이 뭐 준비물 가져오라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제 준비물 챙기기도 하고, 그래서 막 이것저것 하다가 어느 하나도 제대로 끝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이 되게 자주 일어나면 그 모든 그 과제를 시작하기 전에 엄마랑 앉아가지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좀 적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제 어머님들이 이 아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더 잘 알고 있으니까 자, 앉아봐. <laughs> 그러면서 엄마가 막 이렇게 막 알아서 1번, 2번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적고 이러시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너 오늘 뭐 해야 되니? 하고 이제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이제 아이가 뭐 한두 개 얘기하고 한두 개 빼먹겠죠? 그러면 야, 너 영어 숙제도 있지 않았어? 이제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같이 적는 건데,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하나 하면 뭐 지울 수 있게 해주는데, 적을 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 구체적으로 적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수학 숙제하기. 근데 수학 숙제가 알림장에 이렇게 뭐 명확하게 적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학교 숙제라면 뭐 수학 뭐 익힘책 뭐 몇 페이지 풀어오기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대로 적는 거예요. 몇 페이지 풀기 뭐 이렇게. 만약에 이제 엄마랑 매일매일 뭐 몇 장씩 하기로 했다. 그러면 무슨 수학 문제집을 뭐 몇 장씩 풀기로 했다. 근데 오늘 13쪽에서 19쪽까지, 뭐 16쪽까지 풀기로 했다. 그러면 13, 14, 15, 16쪽 풀기. 뭐 이런 식으로 되게 구체적으로 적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구체적으로 적으면 적을수록 아이가 아, 이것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자신의 정확한 분량을 이제 알 수 있게 돼요. 또 하나는 그 중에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는 어머니께서 그런데 너 이 중에 무엇부터 해야 되니? 하고 물어봐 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그 순서를 아이가 스스로 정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죠. 그런데 스스로 아이가 잘 결정하기 어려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머니께서 기준선을 좀 정해주시면 되세요. 이거 뭐 수학 숙제는 언제까지 해야 돼? 뭐 영어 숙제는 언제까지 해야 돼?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데드라인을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데드라인이 빠른 거 먼저 해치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내일 모레까지 해도 되는데 이거는 내일까지 해야 되는 거네? 그러면 내일까지 하는 거 먼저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혹은 양이 짧은 것부터 할 수도 있고 양이 긴 것부터 할 수도 있고 하기 재밌는 것부터 할 수도 있고 하기 어려운 것부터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데드라인 같은 경우에는 데드라인이, 그러니까 마감일이 좀 빠른 것부터 빨리 해치워야 되는 게 이제 그게 올바른 순서이지만 꼭 그러라는 법은 없죠. 그러니까 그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는 아이 나름의 기준이 있을 수 있고 부모님 나름의 기준이 있을 수 있는데 아이가 생각하는 기준대로 먼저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부모님께서 생각하시는 방법이 올바른 방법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식은 부모님 본인 자신한테 최적화된 우선순위거든요. 아이는 그 우선순위가 별로 최적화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것을 아이한테 강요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강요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기준들을 제시를 해주시는 거는 좋되 어떤 한 가지 방식을 이런 방식으로 순서를 정해 라고 얘기하는 건 별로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아이랑 엄마랑 협의를 해서든 엄마가 조금 코치를 해서든 우선순위를 정하고 나면 그 우선순위대로 이제 목록을 다시 써야죠. 1번, 2번, 3번, 이제 이렇게 쓰는데 한 가지씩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2. 수학 숙제 끝내고 국어 받아쓰기 연습하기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수학 숙제 하기 끝, 국어 받아쓰기 연습하기 끝, 이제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한테 그 다음에는 1번만 먼저 하자. 너 이거 순서대로 다 해 하고 한꺼번에 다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1번만 일단 하고 와서 이거 지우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1번, 1번이 수학 숙제하기였으면 수학 숙제를 이렇게 하고 오는 거죠. 찍 지우면 돼요. 지우개로 지우지 마세요. 흔적이 안 남게 지우는 건 아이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까 정말 눈에 띄게 그냥 딱 지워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굵은 펜이나 빨간 펜이나 되게 간결한 걸로 쫙 지워서 아, 너 이거 했어. 대단해. 잘했어. 아우, 기특해. 천재야 이런 말은 하지 <laughs> 마시고 잘했어, 기특해. 야, 이걸 다 해내다니 잘했어. 이제 이런 식의 칭찬을, 아주 과하지 않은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기분 좋죠. 그럼 그 다음 거 지우기 위해서 2번 하러 뛰어 들어갑니다. 그럼 그거 하고 또 지우고 또 지우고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목록화를 해주는 거는 아이가 내가 해야 할 것들을 머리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시각화 시켜주는 거예요. 이 산만한 아이들은 작업기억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다 머릿속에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시각화를 해주시고 눈으로 딱 보이고 딱 보아서 내가 뭘 해야 되겠구나 알고 다 하고 나면 쭉 지우고 기분 상쾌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상쾌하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아, 이렇게 목록을 쓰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이 순서대로 하면 금방 이 일들이 다 끝나는구나 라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연습을 조금 한 두세 달 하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 아이가 자발적으로 몇 가지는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느 시간이 지나면 너가 한번 순서를 적어봐.
어우, 잘 적었네. 이대로 해봐. 어우, 잘했어. 엄마 한 번씩 이렇게 지워주고. 그냥 그 정도만 관리하셔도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좀 해봅니다.